부른 민요.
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입니다.
서 있으세요. 서, 서 있으세요, 팀장님.
시방은 시방마을에 와서 시방마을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걸어 주실 분, 외도 박사.
네, 안녕하세요. 김동만 팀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예, 이행란 선생님, 숲해설가 이행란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밤바다가 너무 멋집니다.
예. 네, 여기는 시방마을.
시방마을. 네.
시방.
네.
우리 거제도 말로 시방은 표준말로 지금이란 뜻이죠.
네. 시방마을을 옛날에는 살방마을이라도
살방마을. 네. 한번 바닷가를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밤 몇 시죠?
지금 어제 이맘때 시간 여섯 시 사십 분
어, 여섯 시 사십 분요. 이 개발하는 모습이죠. 김도연 작가, 아티스트 김도연 작가의 타이틀이 엄마의 바다네요.
살방 개발 소리. 예.
네, 이천십육 년, 네.
굴 까고 미역 채취하고 하는.
정말 우리 엄마 모습입니다.
네.
옛날에 어릴 때.
굴 까러 가세, 굴 까러 가세. 우리 일행들 굴 까러 가세. 앞집에 금수나 굴 까러 가자. 뒷집에 복동이도 굴 까러 가세의 살방 깨발소리 노랫말처럼 굴이며 미역 등을 따면서 부른 민요를 모티브로 한 우리의 어머니들의 모습이다. 정말 멋있습니다.
옛날 해녀들, 오래된 해녀들은 슈트가 없었어요.
그죠? 네.
지금처럼.
네.
이런 복장으로 물에 들어가서 이렇게 미역도 채취.
네, 그 복장 이름이 있잖아요.
예. 복장 모르게 옛날, 예.
아, 복장 이름을 알았는데 까먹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오늘 급하게 오느라.
음,
네. 그 세자짜리 글자가 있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음,
아, 해녀 이뻐요. 그죠? 우리들의 어머니죠.
예. 맞습니다.
어, 우리 어머니 바다를 품고 자식, 남편과 가족을 위해서, 자식들을 위해서 그 추운 바다로 갔습니다.
이렇게 우리 시방 마을 한번 비춰보죠.
네네.
나오나요?
네, 나옵니다.
이 시방이란 뜻은 이게 표준으로는 지금이란 뜻이지만 요 이곳의 뜻은, 이 지역 뜻은 시방이 활이란 뜻이에요.
네. 네.
활.
활. 네, 맞아요. 활.
그리고 저 한 비춰볼까요? 저, 저 불빛 있는 데가 이수도.
네. 이수도. 네.
이수도는 학섬이라고 원래 불렀는데 이수도는 학을 넘어야 합니다.
네.
학. 옛날에는 이수도가 부자섬, 돈섬, 인물섬.
네. 이물섬.
그래서 부자들이 엄청 왜 부자냐면 이삼십 년 전에 멸치 근영망 그리고 대구가 지나가는 길목이다 보니까 이수도 사람들이 돈이 엄청 많이 벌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찌질이 가난했어요.
네.
그러니까 너무나 시기 질투가 심해서 이렇게 이 시방의 뜻이 활을 활을 저 학을 죽일 형상으로 그러면 기운이 죽는다.
네. 네. 네.
여기가 부유해진다고 이 말 사람들이 그렇게 믿었던 거죠.
네. 네.
그런데 진짜 사람은 말대로 된다고 어느 순간 저기가 못 살게 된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여기가 부해지고.
네.
그래서 저기 방시순석이라고 이 활을 막는 비석을 세워놨어요.
네. 네.
저 시수도에 가면.
방시순석 있죠. 네.
예. 그런데 이제 그걸 세워나니까 또 예전보다 좀 나아졌다고. 이수도 들어가면 현재 방시순석이 있습니다. 저도 순석.
방시만노 순시석.
예, 예, 원래 그 중간에 생략, 생략하고 거기 가면 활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옛날부터 내려오는 미신이지만, 예, 말이 그 된대, 말대로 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막기 위해서 그렇게 비석을 세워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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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렇게 아주 재미난, 네, 이야기가, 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풍수지리설을 믿었잖아요.
네.
아니,
네.
네, 풍수에 의하면 그렇다 이거죠.
네, 네. 어, 밤 풍경이 정말 좋네요.
그, 어, 그리고 이게 이 시방마을은 저게 한번 비추면 자가용이 저게 많이 되어 있죠.
네. 네.
저곳에서 오른쪽에 거제도에 저 카탄섬 이수도에 들어가는 유람, 아, 유람, 정기운항선, 정기운항선, 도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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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선이 정기적으로 저기서 출발합니다.
네. 네. 유람, 예, 우, 어, 여객선이라 운항선, 어, 도선, 맞아, 맞아, 도선. 타고 가면 한 십 분 정도 걸리죠?
칠 분, 칠 분.
칠 분, 어, 네.
칠 분 걸립니다.
낮이었으면 또 이수도가 아주 멋지게 보였을 텐데, 예, 밤도 좋네요.
근데 밤에도 멋지네요. 네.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천천히 가볼까요?
그리고 또 이, 요 시방마을은 특징이 이 옆에 동네가 이 시방에서 조금만 옆에 가면 외포, 그 다음에 외포 옆에가 소개, 대계, 대계, 대계가 전 김영삼 전 대통령의 고향이기도 하고, 그, 예, 그리고 이 시방이란 말은 어, 얼마 전에 이제, 어, 학교에서 나온, 어, 김기춘 비서실장 고향입니다.
네. 네. 소개대게, 참, 고향, 네, 생가이기도 하고요. 네. 네. 네네.
예, 이 동네죠.
네.
여수 밤바다 못지 않습니다. 바다를 좀 비춰주세요.
예. 더 웅장하죠.
네, 여수 밤바다보다 오히려 불빛이 있으면 더 화려하겠죠.
네. 네.
예.
네네. 네, 좀 어둡네요. 자,
한번 들어.
여기 인물들이 참 많습니다.
천천히 한번.
그죠?
네, 인물들이.
외포는 김봉조 옛날에 전 국회의원,
음, 음,
네.
그리고 전 김영삼 대통령, 전 청와대 비서실장 김기춘,
네, 우, 네. 김,
음.
예, 예, 또 청와대 또
또 김정길.
<laughs> 맞아.
그 김대중 시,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맞아.
네.
또 청와대 비서실장으로 지내신 또 김정길.
네.
아, 대단하죠, 이 말이.
뭐, 많죠.
예.
그리고 거가대교가 생기게 된 결정적인 역할을 한데, 또 김봉조 의원이 있죠.
음, 음,
네.
어린 시절부터 꿈을 꾸었대요.
음,
여기 거가대교, 그, 그때는 뭐 거가대교라는 이름은 생기지 않았고, 다리를 부산하고 이으면은 좋을 것 같다.
음, 음, 음,
지금
남해도 가면 그런 게 있어요. 남해 대교가 생기게 됐는 거.
그 한 국회의원이 어린 시절부터 꿈꿨대요. 어, 나, 어, 남해 사람도 한번 날아보자.
음, 그래, 꿈이 있어야 돼.
또, 또 지금 또 거제도하고 마산을 또 잇는 대교가 생기려고 조금 막 지금
예, 그게 실천된 거잖아요. 남해대교. 네.
음,
네.
발돋움을 하고 있는 중이다고 들었는데.
그게 이제 마창대교?
예, 맞습니까? 아니,
어, 마,
아, 말고 또 새로
마창대교 아니고 새로.
아, 또 새로.
마산
그거는 마산하고
네.
쪽에서, 예,
창원대교고
네.
거제도로,
거제하고 마산하고
네, 네,
예,
연결되는 대교, 어,
어.
심사를 한번 하고,
하고 있다고.
네.
여기, 이게 벽에 백화는 아니고 타일로 만드는데 이게
예.
네.
대구입니다.
대구.
거제는.
어, 대구를
예, 대구를 그, 예.
예, 대구.
형상화해
예, 대구.
예, 거제도를 상징하는 어류 대구,
놨네요. 어. 네,
예, 어류.
그죠?
네. 이 큰, 이 큰 고기,
예.
대구, 예. 머리가 크다.
대구어라고도 하죠.
예, 머리도.
고기 저기 생선의 황제 대구.
네, 그리고 귀족대구라고도 합니다.
거제도의 캐릭터, 몽순이와
예,
중화 몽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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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몽순이와 몽돌이.
예.
몽돌이 다 볼 수 있네요, 여기 이 동네는.
예.
네, 함축적으로 다 해놨네요.
블루시티 거제.
음, 거제.
블루시티 거제.
푸른 거제 멋집니다.
푸른 거제죠. 네.
또 거제의 꽃 동백, 그죠?
네.
어.
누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와, 대구다. 대구 서울대.
와, 대구가 몰려온다. 대구가 몰려온다.
몰려와갖고 어부들이 정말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미역이네, 미역을 형성한.
미역, 어, 해조류들이 아, 참 잘 만들어 놨어요.
이거,
그죠?
정말 깨끗하네.
저희들은 밑에, 발밑에 그물이 있습니다.
어촌스럽습니다.
네.
잘 여기 지나가야 엎어지지 않습니다.
예, 조심. 네.
넘어집니다. <laughs>
발을 살짝 살짝 들어야겠어요.
예, 스쿼트 하는 풍경이.
음,
네.
굴, 스쿼트.
굴 따는 해녀. 어, 어, 해녀.
어, 예, 굴단 해녀. 어, 멋있어요.
멋있습니다.
그죠?
네.
어, 작품이 참 좋습니다. 근데 앞에 이런 거는 뭐죠?
여기는
이런 거.
이런 거는 산호 종류 같은데.
이거 모르겠네. 산호
예,
네, 네,
종류.
예.
어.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참돔.
어, 이게 참돔?
<laughs> 참돔.
어, 나는 열기인 줄 알았더만.
참돔.
어, 참돔.
빨간 돔 있잖아요. 그거 참돔.
네네, 맛있죠?
음.
어.
청각.
네, 맞아요. 청각.
청각.
청각, 미역, 참돔, 대구.
어, 다양한 어종들이 벽에서 바다인 줄.
어, 예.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
네, 막 잘 만들어 놨죠.
물고기들이.
그죠?
그 튀어나오면 우리 회를 해서 먹읍시다.
어. <laughs>
<laughs>
그래요. 좋은 생각이에요.
아, 불가사리도 있고요.
네.
불가사리도 있고,
네.
굴도 있고, 조개도 있고, 네, 해삼도 있네.
네, 다 있습니다. 네, 해삼 한번 찍어 볼게요.
<laughs> 음.
해삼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생겼습니다.
아유, 어떻게 이렇게 섬세하게 바닷속을, 네, 소라고동입니다.
소라, 소라, 소라고동. 소라고동 같죠?
네, 소라고동.
해녀들이 이렇게 부르던 노래.
네.
노동요, 노동요.
노동요.
예.
음, 거제도는
굴 까러 가세, 굴 까러 가세, 시내 경변에 굴 까러 가세, 굴도 까고 님도 보고 겸사수시로 굴 까러
가, 굴 까러 가세. 시내 경변에 굴 까러 가세. 굴도 까고 겸사게 까러 가세.
박수!
가세.
오, 김, 김덕만 팀장의
오, 멋집니다. <laughs> 팀장님, 굴, 굴 까러
저도 모릅니다, 그거.
노래 굴 까러 가세.
가세 노래. <laughs> 어, 아, 야밤에 굴 까러 가야겠습니다. <laughs>
살방 개발 소리, 저 소리가.
살방. 네.
예, 살방
이 살방이라는,
살방.
개발 소리, 노동요.
살방이라는 그 지명이 있죠.
네. 어, 살방.
살방이라는. 응, 막.
어. 깨발 소리.
그러니까 이 살자가 화살 살자로 온 것 같아요. 생각에.
예, 맞아요.
예.
어.
예.
제가 지금이라고 한 거는 그냥 개그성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올 어, 작년
네.
배 들어오는 거 보세요.
어, 작년 봄에 여기 이수도 우리 기자들하고 같이 갔다 왔거든요.
네. 네. 네.
그때는 이렇게 화려하지 않았어요.
오.
중기가 이게 새로 지어져가지고 이렇게 밤에 보니까
배 들어오는 모습을 좀 보세요.
자, 배도 들어옵니다. 배도.
음.
멋지죠?
오, 이런 풍경, 밤.
밤낚시 갔다 오시네요.
밤바다입니다. 밤바다. 밤바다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근데 정말 이 밤바다 보니 이쁘다, 여기.
어, 너무 좋죠?
예, 예.
오늘 탁을한 밤길 걷기입니다. 그죠?
네.
밤길이 이 정도면은 낮길보다 더 아름답죠?
저 건물이 펜션일까요? 카페일까요?
펜션도 있고 카페도 있답니다.
와, 진짜 멋진데, 경치가.
예, 예.
네.
저희 차 저렇게 잘 된대요, 저기는. 그렇게 사람들이 온대요.
어, 그러니까.
어.
매미성에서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자, 우리 행란생님, 이게 살짝 걸어가 보실래요? 이것 보세요.
음,
얼마나 멋있는지.
오, 아유, 우와, 예, 예.
예, 우리 팀장님도 들어, 걸어가 보세요.
낚시 갈까요?
네, 낚시 다녀오셔도 돼요. 손도 한번 흔들어 주세요.
낚시 갑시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laughs>
이,
이렇게 황홀한 밤이에요. 황홀한 밤.
시도 해버려라.
네.
낚시 가요, 낚시.
네, 낚시 가요.
만성을 봅시다, 만성. <laughs> 우리 만성 칼국수에서 밥 먹.
네, 네, 네.
그래도 천천히 오네, 이거 찍으니까. 여기 잘 나와요, 여기 어때요?
네.
여기 환하게 나오나요?
네, 괜찮아요.
어,
이런 밤바다 반했어요. 사.
반하, 반하, 반했어. 이렇게 얼굴에 써여져 있습니다, 지금. <laughs> 너 반했지?
반했어요. 반했어요.
이랍니다, 밤바다가.
네, 우리 밤에 대한 이, 노래 같은 건 없어요.
응,
밤, 밤바다 같은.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laughs> 거제 밤바다.
네, 시방 밤바다.
음.
시방 밤바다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여수 밤바다가 이 정도 될까요?
참 아름답죠, 그죠?
어, 너무 아름답습니다.
몰라서 못 찾아오는 소망 밤바다.
네.
그 가까운 옆에가 매미성이 있으니까
오, 매미성도 여기서 얼마 거리죠?
요 자가용으로 한 오 분이면 가죠.
오 분 아니에요?
오 분.
일 분이에요.
오 분 안 걸려요.
일 분, 예, 일 분.
그죠?
어,
일 분.
일 분.
예.
예. 자가용 타시고 바로 옆이에요.
바로 여기 여기 보여요.
바로 옆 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 매미성. 전 국민이 좋아하는 매미성.
다음에 우리 저게 한번 커피 마시러 한번 가봅시다, 저기요. 와, 예.
저기,
엄청 화려하고,
아, 카페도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예, 펜션도,
커피 맛도 맛있을 것 같고.
음, 거가대교가 촥 보이면서,
네. 아, 우리 어머니 벽화를 한번 더 볼까요? 아우, 멋있어요.
살방 개발.
네. 우리 어머니들 바다에서
생겨, 생겨. 이렇게 안 하면 국물 안 보여. 도리공기 때 해야 먹을거리라도 다시 또 버리고. 지금이 위에,
벽화에 이렇게 아름답게 모자이크화 되어 있습니다.
음, 열매 나오니 바로 국물 많이 부어, 물 많이 부어가지고 양을 불려가지고 미역을 많이 불려서 거기다가 또 군부대에서 나오는 배급 나오는 밀가루, 밀가루 수제비, 수제비, 수제비 떼서 미역을 많이 넣고.
네, 미역 많이 넣고 끓이면 정말 맛있죠?
어? 옛날에는 못 살 때 미역하고 넣고 밀가루 배급받은,
네.
옛날에는 여기 뭐 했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예, 예,
멍게 그거 했어요. 멍게 뭡니까?
멍게,
그 굴처럼 멍, 키우는 거.
아, 양식, 멍게 양식.
예, 멍게 양식했어.
아, 요즘은 안 해요.
예, 요즘 안.
어.
멍게 양식했어.
그래 여기 보면 아이고,
해녀들의 삶을 잘 표현하, 표현해 놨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거제 어머니들 정말 정신력, 생활력 강인합니다. 물론 제주 해녀도 마찬가지겠지만 거제 어머니들 해녀 정신은 투철합니다.
바다도 여러분들이 바다 갔다 오고.
아마 이 지역 사람들이 열심히 했던 거는 이런 어머니의 정신을 본받아서 아주 열심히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또 뭐 역사상에 뭐 이렇게 이름을 날린 김영삼 대통령이나 김동조 뭐 여러 저 국회의원 뭐 유명하신 분들이 이런 억척 같은 어머니 생각력 때문에 그분들도 그나마 그래도 역사의 한 획을 긋고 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맞아요. 네. 오늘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여기가 깨끗하네요.
물론 아버지 역할도 컸겠지만요.
시방항이 깨끗한 편이네요.
깨끗하고 정리도 잘 되어 있고 뭔가 약간 체계적으로 나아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시방항, 시방항을 소개해 놨습니다.
살방 개발소, 살방, 살방 개발소.
저 나무 밑으로 가볼까요? 저기 느티나무인지 모르겠어요. 팽나무. 아름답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펜션에 저기 해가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 해 실이었어요.
어,
살방 깨발 소리를 보면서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션 하는 데가
바다 펜션도 있네요.
새벽이 일찍 못하고 춥죠.
오늘 한 개 찍었다 그죠 오늘?
네, 밤에, 밤 산책 이렇게 멋있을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대금, 대금 바다 몽돌 구르는 소리만 들었는데 오늘 보니까 바다도 너무 예쁘네요.
예, 정말 매력적입니다. 네. 예, 아기자기하면서.
그리고 밤인데도 활기가 느껴집니다. 이 시방, 시방 바다는.
그렇죠. 네.
대금 바다는 아무도 없는데 시방 바다는 <laughs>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시고.
그거, 어, 예, 좋은 거를 잘 봤습니다.
저 어선, 어선 비춰보세요.
응.
어선, 예.
오,
어선 나가네요.
어선이 이제 바다로 나가죠. 고기를 잡으러 가는 길일까요? 들어오는 거예요? 나가는 거예요?
배를 이렇게 정착을 잘 하려고 되는 것 같은데.
어, 배가 들어오는 것 같네요.
들어.
예, 자고 새벽 몇 시에 나가겠죠? 어, <laughs> 나가는 것 같아요. 아, 들어오는 거 맞네요. 그죠?
예, 정박을 하려고.
한, 예, 그거 방향을 잘 주, 이 나무가 거의 환상적이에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나무도 팽나무겠죠?
네, 팽나무.
네, 팽나무.
수영으로 봐서는 팽나무네요.
음, 적어도 한 삼백 년 정도 됐겠죠?
네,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음, 네.
기본적으로.
음.
동네 어촌마다 기본이 삼백 년이에요.
오, 네. 마을의 수호신 같죠?
사오, 사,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 같은 역할을 하는 팽나무 되겠습니다.
어, 배 나가네요. 배 나가네요.
배가 나갔어요.
어, 배 나가네요. 배.
오, 배가 나가네요. 정박하는 게 아니고 나가네요.
어, 어머니가 살아있다.
나가.
아닌데 저기 될 것 같은데.
<laughs> 되는 거예요. 여쭤봐야겠어요. 들어오는지 나가는지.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나가면 앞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될 것 같은데. 안 하나?
저기서 방향을 돌리겠죠.
대운항 굿. 대운항 굿. <laughs> 너무 잘한다, 운전. <laughs>
어, 그러네요.
아, 돌리가 나갈 것 같은데.
이 밤 산책이 우리가 바다 위를 걷는 느낌도 들죠?
네. 어두우니까 별로 지저분한 것도 안 보이고 예쁜 것만 보입니다.
그렇죠.
<laughs> 그 밤을 사랑하는
예. 숨길 거는 숨기고, 네.
배 나가네요.
사람들.
나가.
응. 밤을 사랑하는 사람들.
아, 이게 보세요.
어서 멋있죠?
네, 멋있어요. 내일 저녁에 또 오고 싶어요. 오늘 밤에 잠을 안 자도 될 것 같아요.
내일은 설 전날입니다.
어, 맞아요.
가족과 함께. <laughs>
가족들과 같이 오고 싶어요. 자, 우리 오늘 저녁에 시방으로 한번 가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고 싶어. 건유를 해가지고. 블루마린, 블루마린 맞죠?
네.
펜션도 있네요. 저 팽나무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보세요. 이야.
진짜 이십 분이다.
네, 이십 분 조금 더 가가지고 저기, 어, 목적지가 저기잖아요.
아유, 지겹다, 많이 하니까.
저기까지만 한 걸어가 볼게요.
어, 상상 속의 집, 장목점도 있네.
오, 상상 속의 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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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해놨네. 상상 속의. 아까 거기가 상상 속의 집인 거예요.
네. 어, 그래요.
어, 우리 상상 속의 집이 어디 있냐면, 저, 예.
지세포.
네, 그쪽에 있죠.
강도.
예.
분점이네, 분점.
예.
상상.
이거는 뭐죠? 이거?
이거는
이거 배
고,
배
끌어올리고 할
배 끌어올려.
끌어올려가지고, 배 밑에 쩍
응.
예.
같은 거 붙은 거 다, 예, 처리도 하고, 이렇게 어선들을 자, 무슨 수리하거나 무슨 작업하고,
아, 그런 거. 어, 그런. 네, 네.
뒤에 뭐가 있습니까? 뒤에 꽝.
어, 꽝.
예.
음, 시방마을의 옛날 풍경.
어, 시방마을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음,
밤의 도시 같아요.
음,
그러니까 대금하고 다르다는 걸 내가 미리 알고
네.
음,
있어.
네, 너무 다르고 분위기도 다르고,
음.
활기차고 밤에도 이렇게 쉬고.
네, 활기차고, 예, 여기는 카페 크몽, 카페 크몽이라고 있네요. 크몽, 크몽, 밤산책, 시방마을로 밤산책 만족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행란 선생님, 김덕만 팀장님, 오늘 밤산책 좋았죠?
네, 그,
네, 굿이죠? 예. 또 다음에 또 이런 기회를 한번 만들어 봐요.
네.
감사합니다.